이번 정류소는 소양강댐 정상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소양강댐 주차장입니다.
정상이에요. 내려야 되겠다.
어, 기념탑.
응. 소양강 준공 기념탑.
기념탑이니까 한번 찍어야겠다.
이게 한번 쭉 갔다가 오면 끝이야?
왜냐하면 수력 발전이든 풍력 발전이든 생각보다 전기가 안 나온다고.
생각보다 전기 안 나오지.
우리나라가 근데 다 애매해. 풍력 쓰기에도 애매한 나라.
어. 야, 물이 많이 없다?
조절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비가 많이 안 와서.
증발했나?
아, 내가 저번에 왔, 작년 여름에 왔을 때는 물이 많았는데 물이 이제 없네, 올해는. 비가 아직 여, 장마철이 아니어서 그런가 보다.
아직 장마, 아, 그럴 수도 있.
이 장마철에 물 엄청 많이 여기까지 올라와. 여기가 다, 호수가 다 이만큼 올라와.
저 노란색 표시줄?
저 거의 시멘트 같은 데 있지.
어.
노란색 표지줄 거의 그 정도까지 올라올걸? 지금 여기까지는 안 올라오고.
여기까지도 올라.
저기 소양강 다목적댐 저기 식물 있는 데 있지.
그시? 어,
식물이 있는 데까지 찬다는 얘기야. 거기 밑에 식물이 없잖아.
그러네. 어. 근데 저기 다 비어있는, 나무 비어있는 데까지는 차나 보네.
어, 음,
와, 멋있다. 응, 넓네.
음. 나 저번에 여기 장마 비 오는 날에 혼자 왔어.
아, 진짜?
어. 왜냐면 비 오는 날에 이거 수위 많이 올라가면은 얼마나 큰 그 물 방류할 수도 있, 있지 않을까 해서 왔거든.
어, 어. 아, 너 유튜브 그 올렸던 거 말하는 거야.
어, 어.
그때 비 왔을 때?
네, 네.
시설물을 찍으면 안 된다.
그러니까 옛날에 이- 이게 댐이 없었을 때는 이 호수가 없었던 거지.
음.
이 댐으로 막고 있어서 호수가 찬 거지, 이만큼.
아, 그러겠지.
음.
근데 댐을 짓는 게 환경적으로 좋은 거긴 한가? 아니, 말이 많아.
환경보다는 여름에 비 많이 왔을 때 물을 아, 이렇게 담아, 담아 놓으려고 짓는 거잖아.
그치, 뭐 물 쟁겨놓고. 그치.
그 목적이 제일 크지 않아?
그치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환경 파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내가 들었어.
아,
실제로 이게 우리가 통제하는 거잖아.
그치. 그 자연 그대로를 쓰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이 하는 거지.
한편으로 또 홍수 막으려고 댐도 쓰기도 하는 건데, 사실은 그게 자연 현, 성 현상인 거야.
응, 그치. 그러니까 이 댐을 막으면 여기가 물이 차서 이쪽은 못 쓸 거 아니야.
음, 음,
이쪽은 다 수몰될 거 아니야.
그치.
야, 그 장단점이 있는 거지.
그래서 이게 댐 가지고 싸우는 것도 많이 봤었는데, 이게, 이게 뭐 어디, 어느 지역이더라? 그, 그 윗동네 나라가 댐 막아가지고, 아랫동네가 뭘 못 먹어서.
응,
그래서 그 전, 전쟁 난 나라도 있는데?
음,
우리나라 그- 우리나라 예전에 그때 북한이 그 물줄기 막았다가 풀어가지고 테러한 적 있지 않나?
그래.
그때 그 그때 뭐냐 그것도 지뢰도 끌려왔잖아.
음. 그 물이 여기까지 오는 거야.
응.
이거 소양강댐 이거 없으면은 우리 그거 걔네들이 물 풀면은 여기 다 휩쓸려 나간다 여기.
맞아, 우리 그치?
그래서 이거 전략적인 그것도 목적도 있어.
그렇지. 맞아, 이게 만약 북한이 전쟁 나면 여기 미사일 쏠 가능성도 높아.
걔네들이
여기 부시려고.
그래서 이거
그러니까 사실 전쟁 나면 다 서로 죽, 죽는 거예요.
어, 서로 다 알 거 아는데.
그래서 사실은 안 하는 게 좋다. 서로 좋을 게 없다. 사실 전 사실 우리나라랑 북한이 싸우면 주인 나라만 겁나 좋아. 일본, 중국, 러시아만 엄청 좋아해.
그치? 우리 뭐 싸우고 싶어서 싸우니?
맞-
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싸우는 거지.
그치.
싸우기 싫어. 힘들어. 뭐하러 싸워? 평화 존나 평화로운데. <laughs> 뭐
요즘 근데 요즘 열심히 돌발하잖아. 요즘 이 국제 정세가 너무 안 좋아서.
이게는 풍선 안 날라오네 오늘은.
<laughs> 오늘
여기까지는 안, 안 날라오나 보네. 아니 서울까지 왔잖아.
요번에 요번에 러시아가 이니시 걸었잖아.
어, 어,
북한이랑 가가지고 이네 건들면 우리 병 우리 군사 출동해줄게 이래가지고.
음.
근데 우리 석열이 형이 우크라이나 가서 무기 지원해줄게 이래가지고 <laughs> 러시아가 선 넘지 말라고 그랬어.
아니 할까 말까 검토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근데 하겠다는 나 기사를 봤는데. 그래서 푸틴이 열받아서 선 넘지 말라고 그랬어.
아 그래? 아니 우리도 대응할 거 대응해야지.
근데 웃긴 건 지들이 먼저 <laughs>
응?
걔 북한한테 무기 받으려고 그러는 거잖아, 푸틴이.
그런가 보지.
아, 진짜 왜 이렇게 다 사실 정치적인 이슈로 다 그러는 거지. 지들 권리 권력 잡. 그리고 또 러시아 중국이 또 사이가 안 좋잖아.
그래. 음.
서로 공산당 일 등 먹으려고.
걔네도 할 일 하는 거지. 그렇게 해야지. 어. 정세가 불안하니까.
뭐 이, 이- 이런 벽 어디 왜 이렇게 세웠을까?
뭐
아, 돌을 이렇게 세워놨잖아, 벽을.
그 물이 뭐 한 번에 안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이쪽에 수문이 있어. 여기 밑에.
아, 그래?
이게 수문이야. 이걸로
아, 길을, 길 만들려고 저렇게 했나 보네.
어 물이 이쪽으로 이제 물 들어오는 거지.
음, 그래서 잘 보인다.
잘 보여? 음, 수문. 괜찮네. 존나 크다. 아니 볼록 튀어나와 있네 문이.
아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굴곡져 있다.
음,
아, 저 밑에가 약간 턱, 뭐라지, 턱받이처럼 돼 있네.
음,
아, 이렇게 돼 있네. 그냥 일자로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아니었네.
음. 저게 그래 저렇게 해야지 뭐 안전한가 보네.
어, 수압, 수압 때문에 그런가?
어, 수압 때문에 그런가. 밑에가 무거우니까. 그 문 열릴 때 문이 안 열리나 보지 뭐. 밑에.
어, 이건 다 과학적인 원리가 있겠지.
음.
어, 소문, 근데 소문 저렇게 본 건 처음 보네.
이게 무슨 현대건설이 박정희 때 지은 거라는데?
어, 이게 다야? 아.
그래서 이거 짓고 경부고속도로 지었나 그랬을 거야 아마.
와, 야, 햇빛 장난 아닌데 지금 갑자기?
야, 그거 켜봐.
뭘 켜.
존나 뜨거워.
<laughs> 아, 여기 직사광선인데 타 죽겠다.
존나 뜨겁다. 와, 이거 잘 가져왔다.
원래 비 올까봐 들고 왔던 건데.
야, 잘 가져왔어.
아, 얘는 뭐 가방 매면서 우산도 안 들고 와.
우산 조그만한 거 있나? 집에? 있겠지.
있겠지. 야, 없으면 사. 다이소 가도 판다, 그거. 어, 잠자리다.
어, 이 우산 하나 때문에 이렇게.
아, 잠자리 짱 많아.
음.
아, 근데 잠자리 보니까 진짜 여름 된 것 같아. 약간 그런 걸 느껴.
근데 원래 음, 호숫가에 많지 않나? 잠자리가.
그런 건가? 어렸을 땐 되게 그냥 아파트에도 잠자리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. 요즘은 못 보는 것 같아.
음.
오, 이거야?
박정희 여기 있잖아. 박정희.
그러네.
천구백칠십삼 년에 지었네.
어,
<laughs> 사진 많이 찍어놔라.
그럼. 아, 레고랜드.
레고랜드야? 아, 레고랜드랑 소양강댐이랑 같이 만들어놨네?
협업해서 지었나 보다. 레고랜드 망했다.
아니야, 나름 잘 되는 것 같아.
뭔 소리야, 망했어, 레고랜드. 일본 레고랜드도 망했잖아.
오히려
아, 뭐야, 박물관이야? 아, 시원한데?
시원하다. <laughs> 시원해서 들어오게 만들어놨네.
이게 뭐야? 그냥 석고만 났는데?
어, 수물 전- 전시관. 아,
정해진 위치로 오면 영상이 시작된다? 그런 거였어?
저기 가면 영상 시작되나 봐.
와, 우체국이야.
우와, 옛날, 옛날.
우와, 수화기 들어 그때 시절의 목소리 들어보래.
여보세요? 호엽아. 저 호엽이 친구 주연인데 호엽이 있어요?
뭔 소리야, 지금 뉴스 하고 있는데. 오, 야, 진짜 옛날 뉴스 나와.
어, 나와 거기서?
어.
음, 아,
케이티비래, 우와. 옛날 케이비에스인가?
음,
아, 전화 끊었는데 계속 나와. 어, 옛날에 이랬나 봐, 마을이.
저기,
홍수나면 난리 났겠다.
음, 옛날 있었던 마을이겠지.
와.
얘네 다 잠겼겠지.
우와, 졸업장을 누가 기증했어.